예, 자, 치지직배 던오브워 토너먼트 팔 강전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미팅마인드에서 펼쳐지는 타우 대 네크론 경기입니다. 먼저 타우의 자, 레빈님이십니다. 자, 그리고요, 네크론을 선택하신 네, hamumang님이십니다. 자, 십육 강전에서 자, 올라오신 분이죠. 일단 한번 검증이 됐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간단하게 좀, 좀 이야기 좀 해주시죠, 오버로드님.
일단
네. <laughs> 예.
네, 일단 네크론 대 타우, 타우 대 네크론전 둘 다 다크 크루세이드 확장팩에서 추가된 종족인데요.
네.
타우가 원거리 유닛으로 정말 스펙이 좋고 하지만 네크론에겐 비장의 무기, 네, 레이스 플라이트 된 업그레이드인데 레이스가 원거리 극강 카운터이기 때문에 타우가 많이 고전한 모습을 보이지만 최근 들어서는 패스파인더 컨트롤과 파이어 워리어 컨트롤로 많이 상성이 좀 엄 대 엄, 오십 대 오십이 되지 않았나 싶어서 이번 경기, 어, 레이스를 카운터하는 타우가 얼만큼 잘하냐에 따라서 승패가 결정될 것 같습니다.
네.
어, 이게 요즘 공방에서 은근히 많이 보이는 메타 중에 하나가 크롯의 베스피드 섞는 게 살짝 나오기는 나오던데 아예 그냥 처음부터 역상성 위기 뭐 이런 거를 좀 타파하고자 약간 좀 특이한 빌드들을 연구하는 것 같긴 하더라고요.
네.
근데 일단 정석대로 가면은 확실히 오버로드 해설께서 말씀하신 대로 레이스를 어떻게 카운터하냐 이게 결국은 숙제일 것 같습니다. 뭐 광자로 피하든 데블피쉬 아케이드로 피하든 간에 그걸 감당 못하면 또 솔라 펄스 끌면서 끌고 가면서 나오는 저 네크론 군세를 감당 못할 가능성도 있거든요, 이게.
네네. 네네. 자, 일단은 무난하게 타워 command를 먼저 뽑으신 네, 레빈님이시고요.
그렇습니다. 바로 화염방사기까지 다뤄주면서 상대방 본진으로 가고 있고요.
해무맹님, 네. 네. 네, 해무맹님은 정말 무섭게 발전기를 예, 여섯 개까지 지금 올리고 있는 상태네요.
그렇습니다. 빠른 이 티어보다는 일 점 오 티어까지 조금 더 길게 가져간다는 느낌일 것 같고요.
네네.
발전기 위치는 베스피드가 올 것을 대비해서 오벨리스크 한쪽에다 몰아주는 선택은 되게 좋습니다. 웨일링 테러까지 미리 업그레이드 해주고 있고요.
네.
당초 베스피드일 거라고 지금 예상을 하고 지금 플랜을 짜신 것 같긴 한데
네네.
그렇죠.
어쨌든 오벨리스크 올라가는 거는 뭐 애드온 하나 다는 거 정도는 뭐 일상 다반사니까 저 심시티는 나름 준비를 잘 한 거긴 하네요.
그렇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타워 command가 나왔단 말이죠. 이러면은 좀 변수가 있을까요? 관리 될까요?
결국 기-, 어, 스텔스 팀으로 저 깃발 내리는 것부터 일단 보긴 봐야 될 것 같은데 저게 네크론 워리어 두 군데라 가지고 일 점 사 하려면 스텔스 팀 잡을 수도 있겠다 싶긴 한데요.
네. 네네.
저, 저 한번 저, 저걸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이거.
그렇죠. 어, 하지만 미리 충원해주는 선택은 좋아 보여요.
아니야, 죽냐? 일 점 사 꽤 빨리 됐거든요.
어, 근접까지?
어, 타컴으로 근접?
어, 타컴 근접? 어, 이거 내리나요?
근데 이거 맞다들로 근접하고 하면 또 몰라요, 이거.
어, 내렸어요.
오, 아!
아, 잡았어요. 일 점 사 엄청 잘 됐죠. 이게 한 군데가 아닌 두 군데라.
자, 근데 내리고 잡혔다. 이거, 이거, 그러면 손익이 어떻게 되죠?
네. 아니 근데 스텔스팀 충원 단가가 비싸가지고 저게 오히려 더 아까워요.
아, 타우. 맞습니다.
초반에 시야 잡아야 되는 역할도 해야 돼서.
타워가 훨씬 더 조금, 네, 손해를 받고, 사실 이제는 요새 결정판 오면서 점프를 하면 데미지가 들어가지가 않기 때문에 점프를 눌렀다면 팔았으면 대박인데 어쨌든 hamumang 선수가
아, 네.
그렇죠. 예.
잘 막아줬습니다.
네.
절묘한 순간이었는데 스킬 판정 차이에 대해서 네, 그 약간 그 차이가 있었고요.
일단 트랩 깔아주고. 그렇습니다. 자, 일단 지금 레비님이 좀 살짝 좀 삐걱거린다는 지금 일, 말씀을 해주시는 두 해설분이고요.
그렇습니다.
자, 이제는 아, 네크론 로드가 나왔네요.
맞습니다. 네크론 로드가 나오는 시점부터는 타우 commander는 이제 도망자 삶을 살게 되고요.
네네.
조금이라도 근접을 붙게 되면 교환 딜이 좋지 않습니다. 타우 commander가 훨씬 안 좋아요. 네크론 로드에 비해서 딜 교환이 안 좋아요.
네네.
누구에게나 타컴은 늘 적당한 중거리를 유지하고 싶은 게 타컴의 심리긴 하거든요. 그래서 아 그래서 저 초반에 빠르게 잃어버렸던 스텔스 팀이 엄청 생각날 것 같아요. 지금 토끼님 입장에선 제가 시야를 잡아야 되는데.
네.
그렇습니다. 자, 일단 갈렸습니다. 남쪽으로는 타우가 찌르고 북쪽으로는 네크론이 찌르고 있고.
네.
네네.
Summoning Core 잘 올라갔기 때문에 견제각이 나온다고 판단한 거죠. 지금 상대방은 시야 대비 그렇게 전진 속도가 빠르지 않기 때문에 먼저 선견제를 갈 만한 타이밍이 나왔다고 판단한 해무맹님의 날카로운 갱각이라고 봐야죠. 이건 뭐.
어, 이러면은 선빵 필승인가요?
좋습니다.
자, 일단은 아, 네크론이 먼저 자, 선빵을 좀 쉬고 있는 상태고요.
그렇습니다.
엄청 좋아요 이게.
자,
타우 입장에서도 결국엔 리스닝 업그레이드 해주면서 경제 기반 탄탄하면서 삼 파워로 이제 조금 방어를 해줄 것 같고요.
네.
반면에 네크론은 티어가 빠릅니다. 벌써 이 티어가 거의 칠십 퍼센트 가까이 됐기 때문에 삼 파워가 많이 좀 억제가 될 수도 있을 것으로 좀 예상돼요.
네네.
해무맹님 되게 영리한 게 여기 어그로 끌면서 지금 네크론로드로 발전기 살짝 노려주면서 본진 한번 헤집는 플레이까지도 해주고 계시거든요 지금.
네. 좀 때리다가 귀환
그렇습니다.
어우.
때려주고.
네. 왜냐면 이제
이 모든 행위가 전진을 못하게 한다는 거에 있어가지고 이 현자의 모임이 엄청 중앙이 넓다 보니까 넓게 사격각 잡으면은 타우도 되게 할 말은 많긴 하거든요 여기가 생각보다.
네네. 네네.
근데 그걸 많이 늦춰주고 있다는 거예요. 저 예, 해무맹님의 네크론이
자, 렐릭 쪽에, 렐릭 쪽에 지금 파이어, 아니, 스텔스팀도 지금 깃발을 좀 내리려고 했었는데 지금 눈치 빠르게 <laughs> 네크론 전사가 오면서 빠고 있고 뚜껑을 덮어버렸네요.
시간을 잘 끌어줬죠. 그렇죠.
엄청 빨라요 지금 발전 속도.
텔레포트 위치가 좋았죠.
네.
네, 벌써 Greater Summoning Core 올라가는 중이라서 플라이트 업그레이드가 문제가 아니고 이거 디스트로이어를 맞닥뜨릴 수도 있겠는데요 이거 잘하면.
빠르죠. 빠릅니다.
네, 엄청 빠릅니다 지금.
계몽의 길 이제야 올라가는 타우.
깃발 견제 하나 안 된 게 지금 여기까지 스노우볼이 굴러갔다는 거거든요.
네.
이 의미는.
그렇, 그렇습니다.
운영 되게 잘하시네. 어우.
타우 같은 경우는 이제 그 건물로 이제 티어를 올린 터라 계몽이 이제 이 티어 이제 올라가고 있고요.
이는 아는데 상대가 너무 빨라요.
그렇습니다.
<laughs> 이건 네크론이 지금 발전이 엄청 빠른 편입니다. 이 정도면 최적화 땡겨가지고.
이렇게 되면 타우 입장에서는 노릴 만한 거는 계몽의 길이 완성됐을 때 삼 파워의 샷수위를 모두 두 마리씩 붙여주면서 육 샷수위로 예, 광, 이제 plasma grenade로 한 번에 레이스를 녹여주는 요런 게 나와야지만 조금, 아, 승산이 있을 것 같거든요.
네. 네네.
일단 레이스를 벌써 스트레스팀 조준해주고 있어요.
시간 보너스가 백 퍼센트라 가지고 생각하는 체감 속도보다 엄청 빠르게 레이스가 쇄도할 수도 있습니다. 지금 네크론 워리어가 아예 뭐 주-, 완전 전멸했던 것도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음.
복잡해요, 지금 타우 입장에선.
아, 지금 레이스가 또 detecting이 되나 보죠?
예.
그렇죠. detect도 되고.
예, 그리고 깃발도 내리기 때문에 엄청 유용합니다.
네.
이게 살려만 놓으면 지금.
그렇습니다.
어떻게 보면 느린 네크론의 병력에 가장 그 활기를 넣어줄 수 있는 게 레이스거든요.
네네. 자, 그러거나 말거나 또 로드가 나와가지고 발전기 테러를 좀 해주려고 하고 있고,
어? 빌드 지금 해무맹님이 빌드를 진짜 엄청 잘 깎긴 잘 깎은 것 같아요. 지금 팔 분도 안 된 시간대에 저렇게 destroy 같은 게 저, 저 파이어 워리어가 할 게 없어요.
최적화가 잘 되죠.
지금 스텔스 팀이 없-, 보조를 없다 보니까 기갑 신호선 올라갈 타이밍도 좀 꼬여버렸고요.
네.
와, 무서운데요, 진짜.
자, destroy까지 충원이 된다면 이거 참
날카롭습니다.
예.
껄끄럽겠네요.
스텔스 팀 아직 분대장도 못 달았어요.
그렇습니다.
저거 저거 어떻게 해요, 저거.
자, 파이어 워리어 사, 네 분대로 뽑았으나 네 번째 파이어 워리어는 조금 많이 각개파 당하고 있고 샤스위를 붙여줘야죠.
네.
자리를 못 잡는 타우는 이런 식으로 계속 지금 본진에 또, 예, 코너에 몰리는 지금 그림이 나올 수밖에 없는데.
그렇죠. 레이스 가두리 시작합니다.
퓨전 블래스터라도 달아야겠는데요. 이거 버스트 캐논만으로는 이거 딜이 안 나오고, 안 나와가지고.
아, 근데 지금 네크론이 너무나도 잘해주고 있는 부분이 레이스 한 마리 한 마리를 다 따로따로 운영을 해주면서
네. 네. 네.
예, 그쵸.
묶어주고 깃발 내리고 어, 멀티태스킹 되게 좋습니다.
맞아요.
자, Solar Pulse.
파이어 워리어가 그만큼 교전 능력이 안 좋아가지고.
아, solar pulse까지 들어가면 이거 타워가 더 할 게 없죠?
예. 오히려 본진 밖으로 쫓아내고 있는데요, 네크론이 지금.
그렇죠. 이쪽은
<laughs>
그렇죠.
나가 하고 있어요, 나가.
네.
아유.
자, 이렇게 되면 이쪽 지역에서 지금 레이스를 조금씩 잡아줘야 되는 타우거든요. 하지만 여기를 phase shift로 네크론로드가 또 데미지를 다 먹어주고 있습니다.
네네. 자, 무시하고 지금 공격은 하고 있는데 쉽지가 않아 보입니다.
확실히 이런 그림, 예, 그림 나오는 것 때문에 요즘은 선 그냥 스-, 스타팅으로 확실히 그냥 크루 같은 걸 섞어보고 이런 시도를 많이 하긴 하는 것 같아요.
네.
이게 어쨌든 모여서 충원되는 타이밍이 이제 많이 정형화됐기 때문에 상대방들이 이제 읽, 읽어버린단 말이죠, 패턴을 거의.
네.
그래서 완전 그냥 맞춤 빌드 바로 그냥 가위바위보 싸움에서 거의 뭐 이긴 거나 마찬가지인 게임 지금 해무맹님이 지금 조립해 나가고 계신 거고, 그렇게 됐네요, 결국 작전대로, 해무맹님의 의도대로.
네.
자, 일단은 패스파인더 팀이 나오는 데까지는 성공했습니다만 마크 타겟은 아직은 쓰지 못했고 리스닝 정찰 기지가 하나 둘씩 내려가고 있기 때문에 승세는 조금 지금 승기는 네크론이 많이 잡고 있죠.
네네.
거의 수리가 되는 중고병이기 때문에 거의 뭐 기갑이라고 봐야죠, 레이스도 지금 거의 뭐.
자, 네크론로드 예, 레이스 플라이트 업그레이드가 되면 이제 중보병 armor 중에서 가장 높은 heavy high armor이기 때문에 매우 단단합니다.
간단하고 여차하면 수리도 할 수 있고.
오, 근데 엑스비 에이티에이 Broadside Battlesuit가 나왔어요.
어?
<laughs> 네네.
자, siege mode.
오, 어. 레일건으로 앞댐 해보겠다인 것 같긴 한데 저게 엄청 비싸긴 비싸단 말이죠. 저게 앞댐이 좋은 건 맞는데.
자, 설치하자마자 바로, <laughs> 바로 레이스 붙어주죠. 한 대라도 맞으면 안 돼. 어, 두 대?
아,
자, 이거, 어,
오.
근데 최소 사정거리 있어가지고 네, 코앞으로 박 <laughs> 들어가긴 들어갔어요 이거.
destroyer?
어, 그래도 디스 잡았어요.
아, 일단 막타. 그래도 그 와중에
자, 그래도 이거 조금 희망이 있을까요?
아, phase shift로 일단 레이스.
네.
근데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너무 황폐화돼가지고 지금 타우 본진이 아무것도 안 남아있거든요.
네네. 인프라가 지금, 예.
지금 이게 병력 빼고. <laughs> 그러니까 브로드사이드도 결국은 네, 근접, 근접 페널티의 한계를 극복하기는 어려워서 저게 아, 딜은 인상적이었다 정도로.
아, broadside 그래도 맞습니다. 뭐 정말 천만 다행. 진짜 이 중에서도 긍정적인 거 하나를 꼽자면 타우가 그래도 파이어 워리어 네 분대가 풀 충원 상태로 지금 유지가 되고 있다는 점.
앞파워.
요거 하나거든요.
네네.
데블피시, 데블피시 아케이드 없이 간 거는 분명 좋은 기본기는 맞는데
자, 이 병력을 결국에는
자, 막,
어, 자, 마크타겟?
전체적인 전황이 예.
네.
어, 마크타겟 들어가고 어, 데미지 이러면 어, 이거 잡힐 수도 있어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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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만 텔레포트.
네크론로드. 아, 근데 텔 타고 어, 아주 조-, 아주 위험한 타이밍.
파이렉터리 원거리 예, 댐감이랑 체젠으로 잘 계산을 한 것 같아요. 적어도 정황상 보면은.
그렇죠.
아, 이런 마크타겟 빠졌기 때문에 또 원정의 힘이 또 살짝 부족할 수 있거든요. 타우 입장에서는.
네네.
티어 차이가 너무 많이 벌어지고 있어가지고 네크론의 다음 행보가 참 이러다가 모노리스도 나, 나올 기세긴 하거든요.
<laughs> 예.
지금 네크론이 플러스 백이기 때문에 꿈을 꾸면 이룰 수 있어요.
네네.
지금 양쪽 쌍발전기 또 다 가져가고 있기 때문에.
예, 예.
아, 무서운 거 나오겠는데 또 되면.
아, 이건 네크론의 진짜 꿈이죠. 대형 발전기 두 개 먹는다? 아, 이거는 제가 봐도 조금 어떻게 보면 양심이 <laughs> 많이
자, 선 넘었나요?
궁극의 도파민이죠, 도파민.
결여될 수 있거든요. 예, 이거는 허용 못하죠.
자, 그래서 지금 허용을, 예, 허용,
허용하면 안 됩니다. 이런 버릇 나빠져요, 진짜 네크론들.
아, 그 코어 올라가요. 그 코어 본진에.
아, 네.
진짜 험한 것이 나올 것 같은데요, 이거.
에너지 코어 일단 올라가네요.
자, phase shift로 네크론로드가 버티고는 있으나 이게 핵심은 아니거든요.
자, 네.
자, 에너지 코어 완성되고
아,
<laughs>
이화.
천호의 자원, 네, 전기가 다 모일 것 같죠?
네.
완성될 때.
아, 이 와중에 또 레이스가 본진에서도 깃발을 또 내리고 있어가지고 이게 참 그렇네요.
아마 좀, 네, 시야가 없긴 하지만 아마 타우 경제가 지금 말이 아닐 가능성이 높아 보이긴 합니다만.
까다롭죠.
예, 예. 전기는 빵이네요.
거의 이게 지금 올인 병력이 이게 마지막이에요. 처음이자 마지막 공격이 아마 될 겁니다. 타우는.
네. 자, 그래서 공격 일단 각오는 있습니다.
어, 하지만 이거 꽤 세요.
생산 기회비용 때문에 계속 레이스는 찍고 있긴 하지만 네.
네, 사 파워, 무-, 파워 레인저.
오, 마크 타겟.
진짜 무적 파워 일단은 phase, phase shift.
되게 오랜만에 듣네요, 이거. <laughs> 네.
아이고.
자, 네크론 로드가 오긴 왔습니다.
아, 이번 세계관은 악당이 승리하는 세계관인가요, 이거?
자, 이제 본진으로 들어가죠. 하지만 본진 안으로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이제 패스파인더가 불편한 진실을 보고 있어요, 지금. 시야가 워낙 넓어가지고 에너지 코어까지 다 보이거든요.
예, 예.
온다, 큰 개라고 하는 것 같아요, 지금.
자, Solar Pulse.
아, 솔라포스.
자, 일단 Solar Pulse.
<laughs>
자, 눌렸습니다. 자, 나와요.
아, 이거 속도가 굉장히
자, 불편한
아,
빠른데요?
진실을 이제 마주하게 됩니다.
천 원 쓰는 네크론 진짜 오랜만에 봅니다.
야,
개인적으로. <laughs>
자, 오늘 워해머 토너먼트상 처음으로 나오는 relic 유닛.
잠시만요.
야, 이십 분 안쪽으로 아, 모노리스라.
잠시만요. 자, 떴어요.
각성 모노리스 파괴의 비 내려오죠.
아, 떴어요.
딜 거의 안 박힐 거예요. 스텔스 팀도 없기 때문에 이거는 뭐 일방적으로 찍어 누르는 <laughs> 거의 그 그림이 나올 건데.
네. 네.
아유.
자,
아, 파괴의 비 하나 떨어질 때마다 지금, 아, 지지.
결국 지지. 아.
아, 결국에는 각성 모노리스까지 보면서 지지. 자, 이렇게 해서 해머맹님의 네크론이 레비님의 타우 상대로 승리하면서 아, 두 번째로 사 강 진출을 하게 되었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